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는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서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찬양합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사람이 떡으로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구하라 너희에게
구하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으리라. 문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할렐루 할렐루.
구하라 너에게 주실 것이요.
구하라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으리라. 문 두드리면 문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은혜를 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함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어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크신 은혜가 이 시간 우리를 감싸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은혜로 우리의 심령이 강건해지며 우리의 영혼의 새 생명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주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그런 힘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우리에게는 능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우리에게 주님의 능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의 지혜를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으로서 우리가 사탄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아버지의 굳건한 믿음과 아버지의 강인한 힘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가 달려도 굽히지 않는 하나님이여 그런 주의 아버지 강인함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께 달려갈 때에 하나님 우리를 막는 모든 것들을 싸워 물리치며 나아가는 아름다운 시간 될 수 있기를, 하나님 그런 능력에 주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시옵소서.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 새 힘을 얻으리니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능력을 더하시리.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로 올라가 강도다 땅 끝까지 끝날까지 주의 백성 붙드시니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달려도 곤비치 않는 자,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으나 주님 모든 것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매일 기쁘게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고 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주의
내가 매일 기쁘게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고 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잠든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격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아멘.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 좁은 길을 걸으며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네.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 배에 부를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마음이 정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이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저희 것이라. 내게도 주소서. 내게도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아멘. 보내주여. 주소 내게도 주소서. 내게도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아멘. 보내주여. 주소서. 아멘. 제가 이 새해를 맞이해서 제일 받고 싶은 복이 하나 있었습니다. 네. 네, 우리 가정의 평안, 네, 제 직장의 예, 음, 발전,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근데 이제 그래서 복에 대한 말씀들을 되게 많이 찾아봤어요. 왜 어떤 사람들이 복이 있다고 하는지 이런 말씀들을 막 찾아보고 있었는데요. 또 오늘 때마침 오전에 목사님께서 복 있는 사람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예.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려고 말씀해 주시나? 라는 생각도 하면서 열심히 들어봤습니다. 근데 제가 느낀 건 그거였어요. 아, 내가 복 자리에 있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복 있는 자리가 돼서 하나님께서 넘쳐 흐르도록 부어주시기 아깝지 아니하는 그런 자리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너 참 괜찮은 사람이야, 참된 사람이야, 복 있는 사람이야 얘기해도 예수님께서 내가 복되도다 라는 한마디만 해주신다면, 네, 그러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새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복 있는 자리가 어디인지 우리 다 같이 찾아다닐 수 있는 그런 풍성한교회 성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가 될 수도 있고 전도의 자리가 될 수도 있고 기도의 자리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그 소망을 이루는 자리가 될 수도 있고 모든 것들이 예, 하나님께서 복되다 일컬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돼서 마르지 않는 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자리가 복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무리들 주지요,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죽음까지도 이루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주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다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주 예수의 이름이 아버지여 넘치며 하나님 주 예수의 이름이 크게 불리우는 가정이 되어 하나님의 복된 자리로 나아가는 가정이 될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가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며 내가 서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마르지 않는 자리가 되어 하나님이여 그 자리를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그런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주여 내가 원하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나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하나님 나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하사 하나님 그런 주님의 능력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하나님의 주의 능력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하나님이여 내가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이여 그 자리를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복이 나의 가운데 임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이여 세상의 복이 아닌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 사랑의 복이 땅 가운데 임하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복을 복을 더하시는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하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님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구원의 그 하나님, 우리 풍성한 교회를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려고 하는 그 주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리로 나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주님의 은혜를 받아 이 세상 가운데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풍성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 마귀도 두려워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를 통하여 우리 교회가 부흥케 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나 복받으러 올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주를 기뻐하네. 내 비천함을 돌보시는 이가 나를 복이 있다 하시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맘이 주를 기뻐하네. 내 비천함을 돌보시는 이가 나를 복이 있다 하시네. 능하신 이가 내게 큰 일을 행하시네. 그 이름의 거룩함을 찬양하리. 능하신 이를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대대로 긍휼함을 행하시는 분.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주를 기뻐하네. 내 비천함을 돌보시는 이가 나를 복이 있다 하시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주를 기뻐하네. 내 비천함을 돌보시는 이가 나를 복이 있다 하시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주를 기뻐하네. 내 비천함을 돌보시는 이가 나를 복이 있다 하시네. 나를 복이 있다 하시네. 나를 복이 있다 하시네.
아멘.